네, 엑스알피 리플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의 반등 이후 하락을 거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속상한 부분도 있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여정을 떠날 때는요, 정말 좋은 햇빛만 오는 날씨도 있겠지만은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비바람 동시에 불기도 하고 돌풍이 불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돌풍들과 폭풍을 헤치고 나갔을 때 결국에는 다시 어, 빛이 오기 마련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하는 것도 뭐 트레이딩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거를 막진 않겠지만, 최소한 우리 엑스알피 코인 홀더분들은 이 엑스알피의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요 정도의 변동에 여러분들이 마음이 흔들린다는 거는 둘 중에 하나예요. 내가 어, 지금 투자 금액이 내 돈그릇보다 더 큰 상황이거나, 아니면 지금 현재 너무 마음이 조급한 상황, 주변에 어떤 환경이 만들어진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전혀 조급할 필요 없고, 우리는 우리의 목표 가격, 제가 계속 강조드리죠. 최소한 리플이 제가 이렇게 힘들게 만든 세팅에 따르면 정말 지금부터 오십 퍼센트가 더 상승이 가격이 올라간 육천이백 원대에 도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올해 칠월도 단기 고점이 이제 이 노란색 어, 리플의 거의 단기 고점을 측정할 수 있는 여기를 맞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모두가 리또속, 리또속, 신나는 노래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놀리잖아요. 리플 코인들도 뭐 사기꾼, 뭐 쓰레기 코인 막 이러면서 비하하고 조롱하는 그런 거에 영향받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길을 묵묵히 좀 걸어 가시기를 좀 바라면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 어떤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까? 엑스알피 서울이 이제 성공적이다. 리플 씨이오가 이제 한국 시장에 어, 러브콜을 했다는 이런 뉴스들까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어, 엑스알피 커뮤니티에 찬사를 보내면서 지금 이제 실질적인 이 블록체인, 그동안에 여러분들 코인이 불과 칠, 팔 년 전만 해도 이런 뉴스가 나왔나요? 전혀 없었어요. 뭐 이런 세미나나 이런 흐름들, 그리고 이 전문가나 일반 투자자들이 몰려가지고 기술을 논하는 이런 블록체인 위크 이런 자체가 없었어요. 근데 불과 십 년 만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블랙록 그동안에는 뭐 리플 상관없다, 관심 없다. 근데 결국에는 토큰화 펀드에 이 통합을 하면서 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지금 리플에 포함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은 응, 나 관심 없어. 응, 나 관심 없어 하면서 계속 리플에 관련된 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이 블랙록. 기관 고래들마저도 지금 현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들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미국 증시 이런 것처럼 가격이 계속 펌핑이 되면 내가 정말 수많은 물량을 사야 되는데 살 수가 없는 상황이 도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비싸게 살 수 있겠지만은 굳이 비싸게 살 수, 살 수 않을, 어, 사지 않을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같으면은 비싸게 굳이 살 거예요? 그럼 이 가격을 내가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 아니야 더 비싸게 사줄게. 우리 개인 투자를 위해서 내가 비싸게 사줄게. 이렇게 할 수 있냐고요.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블랙록과 반에크, 어, 리플과 파트너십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이게 저는 뭐 십 달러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십 달러가 뭡니까? 네. 백 달러, 천 달러까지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이십억 달러에 이제 운영하는 토큰화 펀드로 본격적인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이게 시작. 이게 끝이 아니라 시작을 이십억 달러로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 결국은 제가 얘기 드리는 가격이 결국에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의미 있는 돈이 들어오고 나서 저항을 다시 재차 돌파하고 지지, 지지받았던 요 가격대 삼천팔백 원대를 깨면서 줄줄줄줄 내려가지 않는 이상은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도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은 확실하다는 거예요. 기존의 전고점 라인을 이제 돌려놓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매물이었다는 거예요. 여기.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돌려놓고 지지받고 여기를 깨면서 하락했고 계속 여기가 계속 의미 있는 가격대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두 차례나 단기 고점을 돌파하려고 했는데 지금 현재 여기에도 매물이 많다라는 거예요. 기존 여기, 여기, 여기보다 현재 이 가격대가 사천이백 원대 가격대가 가장 매물이 많기 때문에 그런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위아래로 계속 흔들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리또속 리또속 신나는 노래 하면서 리또속 욕하고 나가고 리플 아 그런 코인 왜 사냐 하면서 주변을 비하하고 그러면서 매도를 하게끔 유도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될까요? 배량 거래 나오면서 단번에 돌파할 겁니다. 그리고 조정받다가 다시 조정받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저는 이제 N자형 파동으로 충분히 어, 돌파를 하게 되면 나중 가서 이걸 리또속 욕했던 사람들이 기존에 다른 알트코인들 다 던져버리고 고점에 또 사서 물릴 거예요. 네. 진짜 제가 이렇게 될 거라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위험자산 시장에서 정말 이런 일들이 허다해요. 다른 게 좋아 보입니다. 다른 게 더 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팔고 갔습니다. 근데 갑자기 조정받습니다. 매도합니다. 근데 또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코인 혹은 다른 주식 올라갑니다. 그걸 삽니다. 또 고점입니다. 내려갑니다. 손절합니다. 그 상승장에 돈 잃어버린 사람 특징 그거라고요. 근데 제 영상을 보신다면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십 분봉 차트에서도 거기는 의미 있는 가격대는 아직까지 훼손되지 않으면서 버텨주고 있죠. 네. 그럼 최소한 다시 지금 기존의 여기를 삼십 분의 추세를 무너졌지만 다시 저는 사천백 원까지는 좀 돌려놓으면서 계속 지금 저점 테스트를 계속하면서 개미들을 떨구는 과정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삼십 분상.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가상화폐가 이제 금으로 가가지고 지금 가상화폐만 빠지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될까요? 네, 금이나 혹은 다른 위험자산이 조정받으면 그때 비트코인, 알트코인이 대불장의 시대가 올 겁니다. 그때는 아, 그, 내가 왜 미국 주식 왜 했지? 아, 그 테슬라 왜 했지? 아, 뭐 그럴 거란 말이에요. 아, 엔비디아, 아, 엔비디아, 아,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런 날이 저는 분명히 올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가 계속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 이 차 파동 구간은 제가 계속 그 얘기는 했잖아요. 이게 일 차 파동 때는 무난한 상승하다가 이 차 파동에서 개인들을 웬만하면 다 이렇게 떨구면서 위아래로 흔들고 가다가 한 번에 가면요, 그때는 내가 고점에 사고 싶어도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땐 또 무서워서 못 사요. 지금 공포를 느낀다면 지금 사야 됩니다. 그래서 리플 코인 홀더분들이 지금 이 리플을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모르겠고, 그런 전략들, 그리고 지금 실시간으로 제가 비공식 텔레그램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들, 제가 영상을 많이 찍으면 하루에 두 번 정도 찍는데 못 찍을 때도 있어요. 근데 불안하시잖아요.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또 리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신 분들은 보이시는 번호 댓글 더보기 신청서 빠르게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삼 초 안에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세팅해놨고, 그래서 보이시는 번호로 리플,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 지금 실시간 소통뿐만 아니라 시황들, 그리고 이런 매크로 경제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리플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이런 관점들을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하고 싶으면 나가십시오. 그런 종류의 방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근데 이렇게까지 왜 할까요? 제가 뭐 이렇게 힘들게까지 왜 할까요? 전 다른 게 아니라요. 지금 육만 오천까지 구독자를 모으는데 정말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제 일생일대의 목표는요, 이 십만 명.
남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개나 소나 뭐 유튜버 십만 명, 개나 소나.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연예인들 중에서요, 구독자가 십만 명이 아닌 사람도 많아요. 십만 명이 우스워 보이지만 절대 아닙니다. 정말 작은 소도시 전체 사람들이 저를 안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래서 제가 이 대단한 일을 제 일생일 때, 전 이런 생각이 들어요. 투자보다 이 유튜브 하는 게 더 힘들어요. 진짜 제가 해봤을 때 전 그렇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투자가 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럼 저로 윈윈하자는 거죠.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제 십만 명을 달성하는 그 날까지 이렇게까지 하는 거고, 달성하면 제가 여러분 힘, 힘들겠죠. <laughs> 저도 힘듭니다. 여러분들 저도 힘들어요. 뭐 계속 이게 영상 찍고 이게 쉬워 보이죠? 제가 요새 몸도 좀 어, 쉽지 않고 저도 그래서 좀 추석 때 좀 쉬려고 합니다. 아, 리플도 이게 계속 찍다 보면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제 실패는 없습니다. 실패. 네. 근데 이런 인내심과 이런 마인드를 갖고 가야 위험자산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더라고요. 근데 조금 밀려가지고 리또석 리또석 욕하고 의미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소통뿐만 아니라 리플 고점 매도, 어, 내가 도저히 네가 무슨 말하는지 그래도 이해 안 가는데 그래도 맥락은 알아듣겠다 하시는 분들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나스닥을 한번 볼게요. 자, 나스닥. 자, 지금 현재 이제 나스닥 지표도 보면 이것도 정말 신기하죠. 제가, 제가 이거 만들었지만 정말 저점 매수 정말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제가, 제가 만들었지만 그렇죠. 이게 정말 이게 완벽한 수식이 어디 있어요. <laughs> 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뭐 여기까지 닿는 경우는 지수는 이제 거의 없어요. 근데 여기 부근에 닿으면요, 거의 근처 오면 고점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좀 조정이 지금은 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만 포인트까지 좀 내려왔다가 좀 여기서 횡보 조정을 거치면 이때 저는 코인으로 자금들이 좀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전반적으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는 것들이 뭐냐면 이렇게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 구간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적 메리트 구간에서 어, 빠르면 뭐 하루 이틀 만에, 좀 길면 뭐 일주에서 이 주 이 정도 좀 걸리고 난 이후에 근데 파동이 한번 나오면 정말 큰 파동들이 나온다는 거고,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브로드컴도 마찬가지고 정말 어마무지한 상승을 보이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였다는 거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우리나라 시총 상위, 그쵸? 에이치비엠의 거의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조차도 이런 가격적 우위 구간에서, 그러니까 저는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 이 코인뿐만 아니라 그리고 미국 주식 그리고 국내 주식에서 통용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코인 유튜버들 보면서 느낀 게 그 뭐 차트 관점이나 다양한 관점이 다른 위험 자산에서 안 맞아.
그거 설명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그럼 그게 뭔 의미가 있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 생각이 들었죠. 어, 그러면 내가 뭐 내가 더 제일 잘하나? 뭐 이런 생각까지 요새 들어요. 겸손해야 되는데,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럼 이제 지금 현재 코인들이 조정받으면 이렇게 buy signal이 나오는 그런 코인들 제가 무료로도 또 실시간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적인 것에 저렴했을 때 싸는 게 여러분들 워런 버핏 할아버지가 얘기하신 게 뭐예요? 가치 투자잖아요. 좋은 자산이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을 때 사는 거. 근데 이 전략은 좋은 자산이 가격적인 메리트 구간이 왔을 때 매수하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관점으로 좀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물론 백 퍼센트 다 맞지는 않죠. 다만 손실 이 정도 보더라도 수익을 이 정도 보면은 해볼 만한 게임 아닐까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그런 관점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신청이라고 또 문자를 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고, 실제 이제 제가 리플은 요 구간에 왔을 때 설명드리겠지만 현재 여기 있는 코인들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에서 놓여져 있는 코인들을 얘기 드리면 어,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선침 형태로 또 전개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는 공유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수급적인 문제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걸 홍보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리지만, 근데 결국에는 지금 리플 사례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이 위험 자산에서의 이 가격적인 메리트를 어, 내려오면 전 솔직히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갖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상방으로 갔을 때 이 시나리오와 정말 재수없는 확률도 있잖아요. 이십 년대 코로나 생길 줄 알았습니까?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귀에 총 맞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여기에 든다는 거죠. 근데 요거를 분석하는 게 이제 리스크 부서, 이 금융권에 다 하나씩 있고요. 근데 저도 이제 이런 공부도 하다 보니까 이제 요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를 좀 깨달아서, 그럼 요거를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로 한 게 바로 지금 이렇게 나온 수식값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도 분명히 존재할 때 대응 방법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올라갔을 때와 내려갔을 때 제가 계속 뭐 상승론처럼 보이지만 저는 정말 팩트에 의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하락했을 때도 그럼 저는 이런 식으로 대비하면서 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저는 무조건 상승만 하겠습니다. 리플이 계속 올라가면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최대한 얘기를 드려도 매크로와 그 리플이 벌어지고 있는 정말 전반적인 것들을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도 제가 그동안에 설명드렸던 거를 봤을 때 어, 분명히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보시면 유동성이 글로벌적으로 중국, 중국 애들이 먼저부터 금리 인하를 계속하면서 패권 전쟁에서 중국에 그 미국한테 밀리니까 얘네부터 이제 돈을 풀기 시작했고, 미국도 지금 두 번째로, 네. 근데 지금 돈을 제일 많이 푼 건 중국이에요. 중국이 거의 두 배, 두 배 이상을 풀었어요, 미국보다. 근데 지금 중국 경제 어때요? 디플레이션 되고 있죠? 중국 경제가 지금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래서 지금 뭐 조선소도 많이 짓고, 어떻게 보면 얘네들은 나중에 진짜 실시간 이제 이게 전시 상황이 되면요, 전쟁을 바로 할 수 있게끔 그런 팩토리들을 많이 해놨어요. 근데 미국이 시작을 지으니까 어 얘네 좀 심상치 않다. 그래서 리쇼어링 정책하고 우리나라인데 조선소 같이 해가지고 합시다 하는 이유가, 나중에 전시 상황 되면은 미국이랑 중국의 싸움터는 바다입니다. 오션이에요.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결국에는 패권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이 조선 슈퍼사이클, 그리고 현재 벌어지는 매크로, 그 현재 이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국채 수익률이 요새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죠. 스태그플레이션을 반영하면서 지금 일본, 독일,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고 지금 국채 수익률이 상당히 올라오면서 프리미엄을 더 달라는 요구가 오고 있습니다. 국채 수요가 부진해요, 요새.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재정 적자가 커지고 있는 국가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폐 가치가 쓰레기가 되면서 위험자산이 오르는 거예요. 단순히 실적이 올라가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이 착각하는 게 단 에이아이 몇 개의 종목들이 실적이 오르니까 실적으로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스물두 번째 경신했다고 믿고 계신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빈부격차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고요. 사실상 지금 미국 경제가 좀 둔화가 되고 있어요. 근데 현재 최근에 이제 발표된 뭐 미국 이 경제 성장률을 봤을 때는 잠시 일시적으로 좀 좋아 보이는 현상이지, 저는 전반적으로 구조적으로 지금 현재 많은 국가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리플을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비트코인도 당연히 오를 겁니다. 근데 저는 비트코인 다음으로 올라갈 코인이 바로 리플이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 구조적으로 화폐가 이제 쓰레기가 되는 가격에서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죠. 근데 금은 결국에는 어 저는 어느 정도 정점을 찍고 그 다음 수급은 무엇인가, 아이엠에프보다 stable reserve 이 대기자금성 자금들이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저는 정답은 리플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주저주저 떠들떠들 하면서 정말 리플 지금 사천 원대 사천이백 원 가고 사천, 뭐 삼천구백 원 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사만 원, 사십만 원, 사백만 원을 팔 생각을 하고 지금 이 뭐 이런 비가 올 때도 있고 그런 것들을 견뎌서 갑시다라고 얘기 드리고 있는데 계속 리또송 리또송 아직도 리플 투자합니까? 뭐 이런 댓글 달고 막 욕하고 약간 답답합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건 꼭 또 리플을 손절했던 분들이 또 그렇게 달아요. 또 악플을. 답답해요. 그리고 나중에 또 올라가면 산다고요 또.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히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지금의 기회입니다. 지금 보유하신 분도 마찬가지고요. 잘 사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십 년 지나고 오 년 지났을 때 내가 어떤 위험자산을 제일 잘 샀을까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리플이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분명히 도래할 것입니다. 근데 내가 왜 불안할까요? 사람들은 왜 불안할까요? 네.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그럼 저는 왜 덜 두려워할까요? 정말 많은 위험 자산을 연구하면서, 저는 뭐 투자자이기도 하지만 저는 연구원이기도 해요.
이 많은 자산들의 공통점들을, 공통 원리를 통해서 아, 결국에 이 본질을 찾아가는, 어떻게 저는 돌을 닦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그 자산이 위아래로 얼마나 흔들면서 사람 마음을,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왜 좀 더 통달을 할 수 있게 됐냐면요. 제가 그 올해 초에 갑자기 건강상에 좀 이유가 문제가 갑자기 생기면서, 사람이 여러분들 제가 갑자기 리플 얘기하는데 이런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사람이 정말 영원히 살 것처럼 <laughs> 보여지지만 당장 오늘 저녁에도 죽을 수 있는 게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이러다가 진짜 뭐 언제든지 언제든 뭐 오늘 저녁 뭐 한 시간 뒤에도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게 이게 인생이구나. 근데 내가 내가 그 위아래로 이렇게 등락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내가 왜 이렇게 연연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그 본질들이 아, 정말 이 단기 매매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그 어떻게 보면 그, 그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사실 엔비디아를 십 년 전에 일억을 투자했으면 이백억이고 비트코인 투자했으면 백팔십억인데 왜 사팔사팔 하면서 계속 리터서 고점입니다 뭐 이러면서 왜 그랬을까? 그죠? 그런 사람들이 왜 많을까? 결국에는 오늘 내일 영원히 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런 생각 들면서 좋은 자산을 싼 가격에, 그리고 그런 가치와 그런 산업의 확장성이 돼 있다면 믿고 가면 결국엔 어, 시간이 지나면 그게 어, 답이었다, 정답이었다는 게 계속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은 연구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도 뭐 응, 리또서, 응, 니들만 리플 사라 이런 분들 계신데, 전 그분 분들에 대해서 저를 욕한다고 해서 저 아무런 감정 없어요. 저는 왜냐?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laughs> 결국에 여러분들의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리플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리플이 그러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거고, 그래서 댓글 더보기 신청서 빠르게 쓰신 다음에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같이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저도 힘들어요. 저도 구독자 모으려고 하는 겁니다. 솔직합니다. 저도 제 욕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구독자를 위해서 제 모으고 싶어서 이러는 거지. 제가 힘들게 막 영상 찍으면서 유튜버들 왜 이게 영상 찍습니까? 백만 유튜버, 십만 유튜버, 천만 유튜버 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네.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오픈하는 겁니다. 저도 유튜버 유명해지고 싶어요. 근데 해보니까 <laughs> 어렵더라고요. 진짜 돈 버는 게 더 쉬워요, 솔직히. 근데 저는 이 유튜브로, 저도 약간 좀 관종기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유튜브로 한번 성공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점을 어, 말씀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 어, 실시간 방, 그 전략, 시황, 그 리플 그리고 고점, 그리고 장중에 어, 단기성 코인들과 가격적 메리트 있는 코인들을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이시는 번호 댓글 더보기 신청서 빠르게 작성하신 다음에 들어오셔가지고 어, 이제 추석 때도 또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그 호가창 이렇게 보고 있지 마시고 제 전략대로 좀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